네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님들 혹시 심심하지 않으세요? 예, 게임 같이 할 친구 찾고 있는데, 네네. 그 죄수들을 죄수들 감옥에서 관리하는 게임이래요.
아, 유명인이다. 마포코님 팬이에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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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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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사인, 예.
마포코님 팬이에요.
아, 예, 사인해드릴게요.
마포코님 알아주세요.
아, 지금, 예, 주, 아, 주, 아, 예, 줄 서, 줄 서, 줄 서.
에, 저, 에, 저, 저희 초등학교에서 마포코님이 제일 유명해요.
예, 예, 아, <laughs> 에, 아유, 에, 슥싹, 슥싹, 슥싹.
저희 초등학교 마포코님이 짱이에요.
어, 다음, 에, 다음, 다음, 어, 다음, 어, 슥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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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싹. 예, 머리에다 써, 뭐, 어, 머리, 머리에다 써드릴게. 어, 머리에다가. <laughs> 아, 예, 감사합니다. 아, 아, 여러분 놀라셨죠? 나 제가 유명인이어서, 예. <laughs> 잠시, 어, 아, 해프, 해프닝이 있었는데, <laughs> 예.